놈캐리어의 brand new 컬러 크림 파일럿의 첫 공동구매, 소디에서 최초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놈 파일럿 캐리어 실버 블랙도 정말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블랙, 가장 대중적이고 무난한 실버에 크림은 확실히 젊은 감성이라 엠지나 알파 세대라면 정말 좋아하실 컬러예요. 또 저처럼 밝은 느낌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템입니다. 크림 컬러는 캐리어 특성상 더러워지고 기스날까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컬러는 아니죠. 제가 이 주간 유럽에 주구장창 들고 다녔고요. 그냥 막 이렇게 다뤘는데도 이 주 뒤 모습 완전 깨끗합니다. 저 물건 소중하게 쓰는 스타일 아닌데도 스크래치 거의 나지 않았어요. 스크래치, 더러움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일반 캐리어는 짐 하나 꺼내려면 어쨌든 눕혀서 짐 꺼내야 하잖아요. 비행기 타기 전까지 일해야 되니까 노트북 넣었다 뺐다, 아이들이 물 달라, 옷 달라, 아이패드 달라 할 때마다 매번 눕혀서 꺼내야 하는 게 불편했는데요. 이제 여행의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튼튼하기로 유명한 놈캐리어의 제품력을 그대로 적용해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바퀴 핸들링 엄청나고요. 프리미엄 우레탄 dual soft wheel이라 조용하고 매끄럽습니다. 너무 부드럽게 굴러가서 아이들이 공항에서 계속 타고 싶어 한다는 게 단점이에요. 소재는 저가 캐리어에서 사용하는 재활용하는 폴리카보네이트 아니고요. 오리지널 폴리카보네이트만을 사용해서 내구성 엄청나요. 충격에도 강한 hard shell body입니다. 그리고 마감도 완벽해요. 이 앞부분은 날카로운 도구에도 완벽 보완되도록 프레임을 알루미늄으로 감쌌어요. 무게는 이 점 구 킬로그램로 타사 파일럿 캐리어 평균 사 킬로그램와 비교해도 상당히 가벼운 무게입니다. 작은 캐리어지만 전 세계 공항에서 파손 없이 보안검사 가능한 티에스에이 lock 시스템이 적용됐고요. 개인적으로 큰 캐리어와 다르게 위, 아래 두 번 잠그지 않고 아래로만 한번 눌러주면 닫히는 잠금 장치도 쓰시다 보면 참 편하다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내부에 중요 물건을 수납할 수 있도록 벨크로 파우치가 두 개가 있어요. 파우치가 귀엽고 사이즈가 딱이라서 나중에 개별로도 쓰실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기내에 꼭 소지해야 하는 보조 배터리나 충전선을 넣었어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가장 중요하고 잃어버리면 안 되는 여권 넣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여권 사이즈 재고 만든 것처럼 여권도 쏙 들어갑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실제로 조종사들이 수많은 항공문서, 매뉴얼, 항공차트, 개인용품을 휴대해야 하다 보니 일반 서류 가방으로는 부족해서 내구성, 수납력, 이동성을 모두 갖춘 가방이 필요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파일럿 케이스였죠. 그래서인지 파일럿 케이스에서 발전한 파일럿 캐리어는 여행 수납에 최적화되어 있는 디자인이고 들고 다니면 뭔가 프로페셔널한 느낌도 줍니다. 깊이가 상당히 깊어서 현존 가장 큰 사이즈의 십육 점 이 인치 맥북도 넉넉히 들어가고요. 저희 쌍둥이들 두 명의 이박 삼 일 옷도 쏙 들어가고 팔백 밀리리터 큰 사이즈 텀블러도 눕히지 않고 세워서 쏙 들어가고, 작아 보이지만 십팔 인치로 사이즈도 넉넉해서 기내용은 물론 짧게 국내 여행 가신다고 하면 이 놈캐리어 파일럿 하나로도 충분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점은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정말 희소식일 텐데요. 공항에 가거나 기차역 가면 대기하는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이 안아달라고 보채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럴 때 아이들이 잠깐 앉아서 의자 대용으로 쓰기 너무 좋고요. 어른들 다리 올려놓고 발받침으로 쓰기에도 높이가 딱 좋더라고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여러 공항에서 다양한 가족을 마주하다 보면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우아한 엄마는 공항에서 우왕좌왕하지 않고 두 손 가벼운 엄마인 것 같아요. 우아하게 여행 시작하시려면 가장 필요한 건 놈코어의 파일럿 캐리어예요. 파일럿 캐리어는 어차피 사시게 될 테니 혜택 가장 좋을 때 꼭 득템하세요.
끊임없이 발전하는 브랜드 놈코어에서는 이번에 내부 디바이더를 지퍼형 및 hanging divider로 개선했어요. 이게 너무 좋은 게 여행 중에 수시로 사용하는 제품을 넣거나 이 큰 한 면은 방수 포켓이라서 물기 있는 제품을 넣으시면 좋고요. 또 반대쪽 디바이더는 떼어서 걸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짐 쌀 때에는 그대로 이것만 넣어서 들고 오면 되니까 편리함과 실용성이 엄청납니다. 이제는 천 캐리어나 알록달록한 캐리어 버리시고요. 짐을 싸는 그 순간부터 우리를 설레게 하는 하드 캐리어로 바꿔보세요. 이번 사월에 동남아를 다녀오면서 여행객들이 어떤 캐리어를 쓰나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프트 캐리어에서 하드 캐리어로 바꾸셨더라고요. 또 한 가지 발견한 트렌드가 있다면 기내용 캐리어도 사용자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감각적이고 예쁜 걸 들고 다닌다는 거였어요. 놈 캐리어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됐고요. 제가 생각할 때 타 캐리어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중에 많은 저렴한 캐리어들이 중국에서 캐리어를 소싱해와서 국내에서 상표를 달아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놈 캐리어는 캐리어를 생산하는 전문 공장에서 수많은 샘플링 단계를 거쳐 제작한 완성도 높은 제품이에요. 한 회사에서 이것도 수입하고 저것도 수입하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캐리어 전문 브랜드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럴 경우 판매에 대해서도 에이에스에 대해서도 책임감이 남다르게 되겠죠. 그리고 캐리어 사이즈가 다양한 것도 제 캐리어 선택 기준에 딱 부합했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달라도 디자인이 통일성 있기 때문에 공항에서 카트에 짐을 실는 그 순간부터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일단 캐리어는 예쁜 건 둘째치고 튼튼해야 합니다. 놈 캐리어는 폴리카보네이트와 에이비에스를 적절히 혼합해서 충격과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알루미늄 캐리어로 유명한 업체가 몇 군데 있죠. 이름만 대도 다 아실만한 리음음, 하음음, 제로음음 버튼. 알루미늄 캐리어는 첫눈에 고급스러움이 느껴져요. 그리고 사용하면 할수록 스크래치랑 색 바램이 되게 멋스럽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높은 금액도 금액이지만 외부 충격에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 짐을 꽉 채우면 괜찮은데 짐을 다 채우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기저기 패이기 일쑤고요. 심할 경우는 한번 이렇게 뒤틀리면 아구가 안 맞아서 캐리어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최대 단점이 알루미늄 캐리어는 상당히 무겁습니다. 알루미늄 캐리어는 실용성을 떠나서 정말 간지를 챙기실 분들을 위해 추천하는 캐리어죠. 처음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던 하드 캐리어도 이제는 계속 발전해서 폴리카보네이트를 적절하게 섞어서 제작하고 있어요. 단단하고 방수성이 우수한 에이비에스 소재에 가볍고 충격을 잘 흡수하는 폴리카보네이트를 섞은 거죠. 놈 캐리어도 에이비에스랑 폴리카보네이트를 적용한 캐리어인데요. 폴리카보네이트는 항공기나 자동차 등에 사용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제가 올라가서 방방 뛰어도 부러지거나 무너짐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게 바로 바퀴예요. 아무리 본체가 튼튼해도 바퀴 하나가 고장나면 그 캐리어는 끝이에요. 저희 집에도 몸체는 튼튼한데 바퀴가 부러져서 버린 캐리어가 두 개나 있거든요. 바퀴 소재가 저렴한 플라스틱이면 부러지기도 잘 부러지지만 소음도 상당히 큽니다. 놈 캐리어는 우레탄이 포함된 소재로 소음과 마모가 적고 바퀴 수명이 길게 됩니다. 무엇보다 삼백육십 도 이중 바퀴로 엄청나게 핸들링이 좋아요. 마구마구 돌아가고 직진도 엄청 빠릅니다. 크게 힘을 주지 않아도 자유자재로 회전이 가능해서 저희 집 꼬맹이들도 저 큰 사이즈 이십구 인치를 자유자재로 핸들링할 수 있습니다. 저희 남편도 이 캐리어 보자마자 칭찬한 게 바퀴였어요. 그리고 핸들은 캐리어에서 가장 약한 부분 중에 하나죠. 놈 캐리어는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내구성이 튼튼하면서도 가볍게 처리했습니다. 여행하시면서 손잡이가 부러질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캐리어는 기내용일 때는 내가 <laughs> 지켜줄 수 있는데요. 수화물로 보내게 되면 제가 지켜줄 수가 없죠. 특히 이 모서리 부분은 마모가 심한데요. 이 모서리 부분이 가죽으로 되어 있는 캐리어를 산 적도 있는데 한 번만에 그 가죽이 다 벗겨지더라고요. 플라스틱 역시 안전하지 않습니다. 놈 캐리어는 이 엣지 부분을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을 써서 보호했고요. 모서리를 완벽하게 보호하기도 했지만 시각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디자인은 길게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놈 캐리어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깔끔한 디자인과 깔끔한 라인업 때문이었어요. 디자인이 일관성 있게 세련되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어떤 조합을 사셔도 조화롭고요. 여행을 다녀오면 놈 캐리어의 가벼움에 다시 한번 반하게 됩니다. 어떤 캐리어는 캐리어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 짐도 얼마 안 넣었는데 이십삼 킬로그램가 넘게 되죠. 놈 캐리어는 가장 큰 사이즈인 이십구 인치도 고작 오 점 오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세계 공용 잠금 장치인 티에스에이가 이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짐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이 자동으로 뒤로 뉘어져요. 튀어나오지 않아서 화물칸에 짐을 실을 때 파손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운데 가방걸이가 심플하게 매립되어 있어서 필요시 홀더를 잡아당겨서 여분의 짐을 걸 수 있어요. 면세점에서 쇼핑하시거나 시내 쇼핑 시 여기에 쇼핑백 걸어서 양손 자유롭게 다니시기 좋겠죠? 각 사이즈별 설명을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기내용으로 사용하시는 이십 인치입니다. 단기 여행을 가시거나 출장 가시거나 짧은 여행 가실 때 사용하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십사 인치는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여행 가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죠. 놈 캐리어에서 가장 큰 대용량 사이즈인데요. 장기간 여행을 가시거나 겨울용 사 인 가족 짐 챙기실 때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민이나 출장을 가시는 게 아닌 이상은 여행은 내 감성적 만족과 즐거움을 충족시키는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 여행의 시작이 캐리어로 짐을 싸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만큼 내 여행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캐리어 선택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행에서 사용하고 만족한 만큼 여러분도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캐리어 한두 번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 번 사면 오래 사용하셔야 되잖아요. 가장 중요한 튼튼하면서도 사용성이 뛰어나고 디자인은 클래식할수록 오래 사용하실 수 있겠죠? 놈 캐리어로 여행 준비하신다면 여행 시작부터 끝까지 만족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